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장마철 안전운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장마철 빗길에서는 수막 현상으로 차량 미끄러짐 등 돌발 상황에 안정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양손 핸들 조작은 필수입니다. 안전거리는 평소보다 일 점 오 배 이상 유지해야 수막 현상으로 인한 추돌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일반 도로에서는 시속에서 십오를 뺀 만큼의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. 고속도로에서는 주행 속도만큼의 안전거리 유지가 꼭 필요합니다. 빗길 주행 시 규정 속도에서 이십 퍼센트, 폭우 시에는 오십 퍼센트 감속 운행해야 안전 운행이 가능합니다. 빗길 야간 운전은 사고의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감속 운전은 필수입니다. 물웅덩이 등 수중 주행 시에는 저단 기어 일 단 혹은 이 단을 사용해 멈추지 말고 한 번에 통과해야 안전합니다. 물웅덩이 등을 벗어난 후에는 브레이크 페달을 가볍게 밟아서 정상 작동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. 물웅덩이 등 물길에서 시동이 꺼졌을 때에는 시동을 걸지 말고 보험사에 연락하셔서 가까운 정비소로 견인한 후에 점검 등의 조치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삼 급 운전 금지 및 차로 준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빗길 운전 중에는 차량 미끄러짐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급출발, 급정지를 지양해야겠습니다. 급핸들 조향 시 조향 불량으로 인한 전복 등 사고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급핸들 조향 또한 지양해야 합니다. 야간 빗길 운행 시에는 노면 반사로 차선 구분이 어렵기 때문에 가급적 이 차로 운행을 해야 안전합니다. 차선 식별이 어려울 때는 중앙선이나 앞차의 주행 방향을 살피며 안전하게 운행해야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